안녕하세요, 조르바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개를 야외에 데려갔을 때 우리가 어떻게 다뤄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야외에서 산책을 나간다 할 때 개가 어떻습니까? 대부분 개가 끌어당기고 짚고 끌고 이러한 애견 습관들이 있죠. 처음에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계속 반복하게 되다 보면은 모든 문제 행동이 사실은 그 행위로부터 나옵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죠. 개는 낯선 곳에 가면 뭘 생각한다고 그랬죠? 포지션을 생각합니다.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낯선 곳에 가면 여기가 어디인지 나는 어디 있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개는 늘 고민을 하고 자기가 있어야 될 위치를 찾지 못하면 개는 긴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낯선 곳에 개를 데리고 갔을 때 우리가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개를 기본적으로 내 위치에 언제나 가까이 두는 습관을 들이시고, 베르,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해서 아이 컨택을 통해서 옳지 good boy, 내가 여기 있다, 내가 여기 있다는 사실을 알려줘야 됩니다. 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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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알려주고 개가 편안해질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개의 마음이 편안해졌을 때 외부 상황을 이제 서서히 얘가 인식하도록 도와주는 거죠. 어떠한 장소에 갔을 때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될 행동은 다른 개를 보고 달려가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을 보고 달려가거나 야, 친구가 만났으니까 가서 놀아, 이런 행동이 아니라 베르 앉아, 앉아, 옳지 good boy, 베르 걸, 옳지 good boy. 그래서 얘가 내 눈을 보고 편안해질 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제가 실제로 다른 사람을 맞닥뜨렸을 때 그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되고 또 나는 나의 개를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소개해야 되는지 그 부분을 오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차분하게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가질 때까지 그냥 기다리시는 겁니다. 만약에 다른 사람에게 개가 관심을 갖지 않는다 그러면 관심을 갖지 않는다 그러면 붙이시지 마세요. 아예 그냥 인사를 시키지 마시고요. 개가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을 받아들이면 그때 다른 사람하고 인사를 시키는 겁니다. 보통 이제 다른 사람을 만났을 때 우리가 차분하게 편안하게 다른 사람하고 얘기를 하면 걔도 그 사람을 공격적으로 대하지 않게 되거든요. 그 전에는 처음에 개를 만난 사람이 개를 이쁘다고 너무 밝게 인사를 해서 개를 흥분시키거나 그런 행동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자꾸 다른 사람 오면 올라타고 이런 습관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베르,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올라가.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보세요. 테르가 스스로 갔죠. 이때까지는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테르의 상태를 보고 표정을 보세요. <laughs> 표정을 봐서 좋아하는 것 같은 것 같다. 그러면 이제 상대방이 만져주는 거죠. 옳지, 옳지.
옳지,
그렇죠. 이때도 개를 흥분시키지 말고 그냥 편안하게 이쁘다 이쁘다 해주시는 거죠. 쓰다듬어 주시고 옳지, 옳지. 이런 상태로 인사를 하는 거예요. 막 이쁘다고 아 이쁘다 이쁘다 하면 개가 당연히 올라타죠. 그렇게 정서를 여자가 앉아서 또 앉아서 이렇게 이쁘다고 하죠. 그러면 개는 사람이 앉으면 올라타게 돼 있어요. 그런 습관을 아예 들이지 마세요. 그러니까 오히려 개를 애견생활 할 때는 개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 그런 사람이 도움을 주셔야 내 개가 얌전한 개가 됩니다. 무조건 이쁘다고 남에게 만지는 거 아니고요. 보세요. 테르가 지금 좋아하죠. 아까 지금 저기 내꾸 남자친구가 험악하게 생겼는데 <laughs> 보고 테르가 으르렁거렸어요. 갑자기 테르가 엎드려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가까이 오니까 테르가 이제 한 거죠. 그런데 보세요. 레꾸 엄마가 옆에 서 있다가 내가 레꾸 엄마랑 얘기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테르도 레꾸 엄마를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이쁘다고 얘가 다가가서 이쁘다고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개가 사람을 편안한 심리 상태에서 인식시키도록 그렇게 교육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교육은 견주만 하는 게 아니라 견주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도움을 주셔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옳지, 옳지, 옳지,
자, 이런 식으로 친분을 맺는 거죠. 옳지 good boy, 옳지 good boy. 보세요.
옳지, 옳지, 옳지.
앉아 해보세요.
테라 앉아, 앉아.
그렇죠.
엎드려. 옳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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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밑으로, 왼쪽 팔을 밑으로. 자, 가세요. 이제 쭉 가세요. 쭉 갔다 와.
가자, 가자, 가자.
팔을 밑으로, 팔을 밑으로. 그렇죠. 오른쪽으로 턴. 오른쪽으로 턴. 당기세요. 그냥 가자. 지금.
가자. 가자.
앉아. 그래,
앉아. 앉아. 엎드려.
자, 돌아오세요. 가자.
가자. 가자.
앉아, 앉아.
가자. 잘 앉아. 앉아.
Eye contact, eye contact, eye contact.
앉아. 엎드려.
보셨듯이 원래 테르 영상에서 테르가 낯선 사람한테 달려들고 이런 증상이 아주 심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 <laughs> 테르 봤을 때 테르가 저 달려들어가지고 도망가가지고 차 안에 숨었는데요. 어쩔 수가 없었어요. 무서워서. 근데 중요한 거는 이 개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개가 차분해지고 상대를 받아들일 만한
테르. 테르. 앉아.
정서가 됐을 때 다가가면 개 역시 다 사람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전달하고 싶은 내용은 개 자체가 문제 있는 게 아니라 개의 흥분도를 낮추고 내가 개를 평온한 상태로 만들 수 있어야 된다.
테르. 앉아.
이게 애견 생활의 시작이 되어야 된다. 무턱대고 다른 개, 다른 사람들을 보여주는 것만이 개를 올바로 교육하는 것이 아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촬영에 도움 주신 레고 어머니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옳지. 옳지. 테르, 옳지. 옳지.